10, 9, ignition sequence start. 6, 5, 4, 3, 2, 1, 0. All engine.
좋은 놀이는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제가 경험하고 권해드리고 싶은 놀이는 여행이죠. 여행만큼 좋은 놀이는 없는데 이유는 그 놀이가 주는 굉장히 핵심적인 요소가 의외성과 즉흥성이거든요. 근데 그냥 많은 사람들이 같이 버스나 기차를 타고 하는 여행이 아니라 자기 혼자 배낭을 메고 혹은 친구들과 같이 가는 여행. 그래서 매번 어떤 상황이 맞닥뜨려지게 될지 잘 모르고 또 하다 보면 난감한 상황들이 벌어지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서로 의견을 모아서 좋은 의사결정을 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도 하고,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좋은 추억이 되는 그런 여행이 저는 아주 좋은 놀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일상으로부터 벗어나서 일상을 좀 생각해 보게 되고, 그리고 그 놀이가 주는 즐거움으로 다시 일상의 원동력이 되는, 일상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는 그런 의미에서 젊은이들에게 많이 여행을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이렇게 그냥 건물 보고 어디 가봤다 하는 여행보다는 실제로 뭔가 그 지역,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 다른 나라에서 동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과 많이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의 여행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